자, 다음에는 척도, 스케일. 척도, 스케일인데 척도는 뭐냐? 자, 측정하고자 하는 대상에 부여하는 숫자들의 체계, 논리적 또는 경험적으로 서로 연관되어 있는 여러 개의 문항 또는 지표들로 이루어진 복합적 측정 도구라고 하고, 일종의 측정 도구로서 일정한 규칙에 따라 측정 대상에 적용하는 일련의 기호나 숫자를 의미한다. 자, 우리 척도라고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단히 중요한데, 특히 어떻습니까? 이 척도를 갖다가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연구 방법하고 방향뿐만 아니라 분석 결과까지 좌우됩니다. 값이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척도 선택은 상당히 중요하다. 질적 척도를 선택할 거냐, 양적 척도를 선택할 거냐, 예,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미 SPSS로 짜놓은 척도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봅시다. SPSS에서 제가 여러분 아직까지 이제 한번 SPSS를 사용해 본 분도 있을 건데 대부분이 사용하지 않았을 거라서 제가 SPSS를 제가 미리 여러분들 실습할 수 있는 파일인데요. 그걸로 지금 짜놓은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SPSS는 뭐 이런 창들이 있는데 이런 데이터들 입력합니다. 뭐 ID라든지 programs라든지 이것들이 전부 변수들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냐면은 그 설문 응답자들한테 이러한 항목들을 갖다가 직접 질문해 가지고, 예, 작성한 거. 요쪽에 있는 사람들은 뭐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 뭐 관찰 값들이고요. 그건 변수들이고요. 이런 내용들을 물어봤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특히 보면 뭐 성별, 연령, 학력 이래 나오잖아요. 자, 이걸 누르면 이 성별 보죠. 성별 보니까 남자, 여자 나오잖아. 남자, 여자. 남자는 1, 그지? 여자는 2 나오잖아. 그지? 자, 이런 것들, 남자, 여자. 예, 이런 것들은 우리가 보통 뭐냐면 식별하는 거잖아요. 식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뭐 명목, 뭐 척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명목 척도라고 그러고. 연령, 나이는 숫자로 되는 거잖아요. 예, 숫자로 되는 거, 이런 것들 어떻습니까? 예, 숫자도 뭐 41살, 24살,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범주형 척도가 아니죠. 명목 척도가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비율 척도라고 그러고요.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학력 수준도 봅시다. 뭐 고졸, 대졸, 대제 뭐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걸 제가 전부 다 이 명목 변수들을 실제로 뭐냐면은 수치화시키기 하기 위해서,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숫자로 제가 코딩한 건데, 예, 더미 처리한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뭐 성별이라든지 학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어떻습니까? 명목 척도. 여기에 있는 것들은 전부 어떻습니까? 명목 척도입니다. 자, 볼까요? 자, 실제로 물었죠. 물었는데 물어보니까는 사람들이 이렇게 응답을 했다는 거죠. 이렇게 응답한 건데 뭡니까? 이게 말로 된 거잖아. 말로 된 걸 하기보다는 이제 보기를 이렇게 주어 5번에 뭐 1번에서 5번 사이 줘가지고 이렇게 숫자로 표시하게끔 다 변화를 준 겁니다. 자, 이런 걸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뭐 리커트 척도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간에 봅시다. 자, 보면은 뭐 명목 척도가 있죠. 우리 SPSS 이렇게 우리가 그 체크를 할 때, 이건 척도라 해야 되네. 척도가 척도인데, 예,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해둘 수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자 모양 돼 있잖아. 예, 자 모양이 돼 있으니까 이런 걸 보통 비율 내지는 뭐 등간 척도 이렇게 SPSS 옵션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자, 이런 것이 우리가 척도라고 하는데, 자, 봅시다. 다시 한번 봅시다. 측정하고자 하는 대상에 부여하는 숫자들의 논리체계. 아까 봤잖아, 그지? 예, 남자, 여자. 남자, 여자를 갖다가 보니까 명목 분류하는 거잖아. 이런 명목상으로, 그지? 범주형으로, categorical적으로, 그지? 그래가지고 숫자들을 부여했죠. 체계 또는 논리적 또는 경험적으로 서로 연관되어 있는 여러 개의 문항 또는 지표들을 아까 봤잖아. 그 리커트 척도 매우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런 것처럼. 나중에 여러분들 뒤에 가서 보게 됩니다. 자, 이런 걸 측정 척도라고 할 수 있고, 일종의 측정 도구로서 일정한 규칙에 따라 측정 대상에 적용하는 일련의 기호나 숫자를 의미한다 되어 있고, 우리가 예를 들어 명목 척도인데 예를 들어서 이걸 갖다 다른 척도로 해버리면 계산이 엉뚱하게 나온다, 뭐 그런 얘기고요. 그 얘기가 뭐냐면 연구 방향과 방법은 방법과 방향은 물론 분석 결과까지 좌우하므로 척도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뜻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척도의 분류. 수준에 따른 분류가 있고 구성 방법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수준에 따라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명목 척도가 있고, 그 다음에 순서를 나타내는 서열 척도가 있고, 등간 척도가 있고, 비율 척도가 있습니다. 자, 밑에 제가 표로 일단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명목 척도는 우리가 확인하고 분류하기 위해서 숫자 부여하는 이유가 확인 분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남자는 1번, 여자는 2번, 뭐 남자는 뭐 3번, 여자는 4번 이렇게 하든지, 뭐 대학 졸업자 중에 초졸은 초졸, 중졸, 뭐 고졸, 대졸 있으면 1번, 2번, 3번, 4번으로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숫자를 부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명목 척도는 어떻습니까? 평균을 갖다가 최빈값으로 한다. 우리가 중심화 경향을 나타내는 지표 같은 경우는 뭐가 있습니까? 중앙값, median 거지. 중앙값하고 그 다음에 최빈값, 빈도가 제일 많은 게 평균이다. 그 다음에 산술평균인 평균, 여기 있잖아. mean 있잖아. 그지? 평균값, 중앙값, 최빈값. 이게 보통 보면 어떤 관측값의 중심화 경향을 나타내는 척도잖아. 그지? 나타내는 건데, 명목척도는 평균을 갖다가 가장 빈도수가 많은 것을 우리가 최빈값이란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뭐 옷가게 같은 거 할 때, 신발 가게 할 때, 여러분들의 신발의 평균 치수를 재가지고 신발을 갖다가 공장에, 가공 공장 가서 찍어가지고 판매하면 쫄딱 망하죠. 평균 수치를 하면 안 되죠. 가장 많이 팔리는 걸 갖다가 평균 신발 수치로 봐야 되겠죠. 예, 그런 게 평균이다. 그래서 최빈값. 그래서 적용 가능한 분석 방법에는 뭐가 있냐? 빈도 분석. 우리가 발을 정자 적는 거 있잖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이런 남자가 몇 명 있다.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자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주로 보면은 비모수 통계. 예, 비모수 통계 적용되고, 모수 통계의 반대말이죠.
그 다음에 대부분 명목척도는 교차 분석에 많이 사용된다. 그래서 주로 보면은 성별, 분류, 운동선수 번호, 뭐 종교, 불교, 뭐 천주교, 그 다음에 뭐 기독교, 개신교 뭐 이런 거잖아. 그지? 이 존재 유무, 있다, 없다. 그죠? 그 다음에 서열척도, 순위를 비교하는 것이고, 순서기 때문에 평균은 중앙값으로 측정합니다. 그래서 뭐 1번에서 5번까지 있다고 했을 때 중앙값은 어디입니까? 3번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고, 주로 보면 후보자의 선호 순위라든지 여러분들 성적 석차라든지 여러분들이 뭐 선호하는 직업 순위 뭐 이런 것들 있잖아. 그지? 이런 것들이 될 거고, 뭐 사회 계층도 될 거고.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적용 분석 가능 방법은 이제 비모수 통계, 모수 통계를 안 해도 된답니다. 비모수 통계는 비교적 모수 통계에 비해서 상당히 좀 뭡니까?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뭐 우리가 어떤 통계적인 어떤 유의성 걱정하지 않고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서열 간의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상관관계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등간척도. 자, 서열척도 이런 것들은 산술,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못하죠. 물론 우리가 숫자를 부여해서 한다면 되지만 순위 간의 의미는 없잖아. 뭐 예를 들어 1등, 2등, 3등. 차이는 1밖에 나지 않지만, 그지? 실제로 점수 차이는 엄청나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지? 그래서 사칙연산 안 하죠. 자, 못하죠. 자, 그 다음에 등간척도. 간격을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것이냐면 뭐 온도. 알죠? 그죠, 여러분들? 온도. 눈금 이렇게 있다. 이랬을 때 온도가 0도씨, 마이너스 1도씨, 플러스 1도씨, 플러스 2도씨, 마이너스 2도씨 이렇게 되잖아. 온도 같은 거, 요거지. 이런 거 등간이잖아. 요 사이가 똑같이 1이지. 물론 이 사이가 똑같이 차이가 1이라고 해서 실제로는 이 차이가 뭐 1인 것은 아니죠. 예, 1인 것은 아니다. 자, 됐습니다. 그래서 됐고, 절대 이게 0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온도가 0인 게 있습니까? 없잖아. 예, 절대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비교를 위해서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됐고, 평균의 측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산술 평균을 할 수 있다. 예, 모수 통계가 적용된다. 있고요. 뭐 광고 인지도라든지 상표 선호도라든지 그다음에 주가 지수라든지 얼마만큼 선호하십니까? 상표를 매우 선호한다, 선호한다, 그 다음에 보통이다, 아니다, 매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지? 1, 2, 3, 4, 5로 물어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비율 척도. 이 비율 척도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칙연산이 가능한 거죠. 척도죠. 절대적 크기를 가지고 비교 가능하고, 평균의 측정은 다 사용하죠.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인데 주로 기하평균, 조화평균을 많이 사용하죠. 우리가 보면 비율 같은 경우 있잖아. 뭐 몇 프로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평균도 산술 평균이 있고 기하평균이 있고 조화평균이 있죠. 옛날에 고등학교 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나오잖아요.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크고 기하평균은 조화평균보다 크고 같을 때 어떻습니까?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어떻습니까? 뭐 두 개의 값이 관찰값이 같을 때잖아. 이런 거 있잖아. 산술평균 A, B라는 관측값 두 개 있을 때, 그지? 그 다음에 기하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기하평균은 A 곱하기 관측 두 개의 관측값 곱하기에다가 제곱근 하는 거지. 만약에 세 개면 3제곱근 되는 거지. 그죠? 됐습니까? 조화평균이죠. 조화평균 어떻습니까? 관찰값의 역수의 평균이잖아. 맞나요? 그럼 요거는 AB분의 뭐가 됩니까? AB 분자는 AB분의 A 플러스 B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요 2 되잖아. 됐습니까? 실제로 이러면 작은 거, 먼 거니까 우리 집 강아지가 막 짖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2AB분의 A 플러스 B 요래 되잖아. 맞습니까? 아니지. 예, A 플러스 B분의 A 플러스 B분의 2AB 요래 되겠네. 그지? 제가 잘못했죠. A 플러스 B분의 먼 것이 밑으로 가고 가까운 것이 요래 들어간 거지. 됐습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강아지는 자기 나름대로의, 저희 집 키우는 강아지인데요. 나름대로 역할을 다 하고 있는데 수업 중에 떠들어서 제가 좀 벌새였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미니어처 핀인데요. 예, 되게 똑똑합니다. 자, 봅시다. 3대 지랄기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아, 방금 잘못했어. 자, 기하평균은, 산술평 기하평균 조화평균수인데, 조화평균은 관측값의 역수의 평균이라 그랬잖아. 두 개니까, 그죠? 그러면 AB, A 플러스 B 요래 되는 거지. 맞죠? 나누기 2가 요래 되는 거죠. 나눠주면. 가까운 거, 그죠? 이래 올라가는 거지. 가까 올라가고, 이게 아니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맞습니까? 하면 A 플러스 B분의 얼마? 2AB 요래 되는 거죠. 예, 좋습니다. 그지? 정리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산술평균, 기하평균, 조화평균 A 플러스 B, B분의 2AB 요래 되잖아. 갑자기 생각납니다. 항상 산술평균이 계산하면 크고 기하평균이 조화평균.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르겠으면 숫자 두 개를 해보면 됩니다. 그지? 해보면 되고. 자, 어떨 때 같습니까? 등호가 성립됩니까? 여러분들. 요 등호가 이렇게 성립될 때는 A하고 B가 같을 때잖아. 예, 뭐 이런 게 있다. 아무튼 간에 비율 척도는 다 뭡니까? 사칙연산이 다 사용 가능하고, 뭐 통계가 적용 가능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방송 청취율, 구매 확률, 뭐 소득 나이 등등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칙연산이 가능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됐고요.
벌써 25분이 지났습니다. 조금 더 할까요? 조금 더 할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지금 뭐 방금 뭐로 봤어요? 수준에 따른 명목척도, 다른 척도는 명목척도, 서열척도, 등간척도, 비율척도 있다는 거 봤고, 그 다음에 구성 방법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아까 여러분들 잠시 SPSS 켜서 봤지만은 리커트 척도라는 거 봤죠, 그지? 그 보니까 뭐 당신들의 선호는 어떻습니까? 어떤 스포츠를 가장 좋아합니까? 체육을, 수영을 좋아하십니까? 어떻습니까? 하니까 1번 매우 좋아한다, 2번 좋아한다, 3번 보통이다, 4번 싫어한다, 5번 매우 싫어한다. 선택하세요. 이렇게 요런 것들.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선택하면 5점을 주고, 여기 선택하면 4점을 주고, 여기 선택하면 3점, 여기 2점 이래 주는 거. 이런 게 뭡니까? 리커트 척도입니다. 그 다음에 또 서슨 척도라는 게 하는 게 있거든요. 예, 리커트 척도를 좀 보완한 건데, 요거는 나중에 좀 뒤에 가서 여러분들하고 일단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